안녕하세요. 인천 서구 석남동에 위치한 하나 더 공인중개사 사무소예요. 빈집 및 소규모 주택 정비에 관한 특례법 일부 개정 법률안이 발의되었어요. 3월 22일 갑자기 발의된 내용이 나왔어요. 발의는 2021년 3월 8일에 되었는데 수면 위로 올라온 건 어제였네요. 대규모 정비사업에 대한 대안으로서 소규모 주택정비사업에 대한 관심과 인지도가 확산되어서 제안을 했다 해요. 생략된 절차 규정과 도시정비법의 준용 규정이 소규모 사업 특성에 맞지 않거나 누락되어 사업이 추진에 혼선이 있어 현행법의 절차상 미비사항 보완에 대한 사회적 요청이 있었다 해요. 창립총회 개최, 조합 해산 절차, 자료의 공개 및 중요한 회의의 범위 등 현행 규정을 보완하고자 자구, 오기 및 인용 조항을 수정하려는 것이라고 해요. 주요 내용 중 1번이 조합 설립 인가 신청 시 조합 설립 동의 요건 달성 후 창립총회를 개최하도록 규정한다 해요. 주요 내용 중 4번 투기과열지구로 지정된 지역에서 소규모 재건축 사업뿐만이 아니라 가로주택정비사업의 경우에도 조합 설립 인가 후 해당 사업의 건축물 또는 토지를 양수한 자는 조합원이 될 수 없도록 한다 해요. 가장 특강점인 가로주택정비사업의 전매 제한권을 지금 4번으로 인하여 없애려고 하는 것 같아요. 주요 내용 중 임대주택 건설에 따른 용적률 완화 특례를 받은 경우 공공임대주택에 대해서만 공공에서 인수토록 규정한다 해요. 9번에 보시면 사업시행구역의 행위 제한 등 관한 벌칙 규정을 신설한다 해요.
내용은 이 정도예요. 너무너무 충격적인 내용이에요. 가로주택 정비사업의 가장 장점이 재개발, 재건축과 다른 전매 제한이 없는 것인데 사라질 수도 있는 거예요. 통과되지 않아야 할 것 같아요. 청원도 생겼다고 해요. 가로주택 정비사업이 진행되는 석남동 이곳은 이 법 때문에 또다시 침체될 것 같아요. 너무 걱정이 앞서네요. 어떻게 될지 추후를 한번 봐야 할 것 같아요. 청원 링크도 올려놓을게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문의하실 내용은 저희 사무실 전화와 주소를 넣어놨어요. 방문 부탁드려요. 알림 설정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뿅!